안녕하세요. 와, 캠방이다. 흑일이님이 캠방을 본 적이 있어요? 제 캠방을? 한번 좀 이렇게 막 가려야지 막. 제 캠방 다들 처음 아닌가? 안녕. 부끄러워. 다름이 아니라 옷을 드디어 내 손에 넣었어. 일본에서 파는 코스프레 옷입니다. 자랑질. <laughs> 잘 보이지도 않는데 자랑질하고 있어. 와, 일본에서 파는 코스프레 옷이다. 친구가 얼마 전에 일본 갔다 와가지고 사다 줬어요. 나는 걔한테 돈을 쥐어주고. 올. <laughs> 완전 이쁘지? <laughs> 다 보이지도 않는데 막 이쁘냐고 막. 많이 늙었구나. <laughs> 난 캠방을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. 얼마 만에 캠방이냐고? 몰라. 캠방을 최근에 해봤어야 알지? 부끄럽다. 자랑하려고 계속 자랑하려고. 자랑하려고 급하게 막 옷 입고 막 화장하고. 어이씨, 빛 조명 차이 때문인지 이쪽 아이라인하고 이쪽 아이라인하고 또 다른 것 같아. 똑같이 그렸거든요? 두께 나는 똑같이 그려 항상. 대보고. 근데 이쪽이 더 진해 보인다. 저것 때문에 그런가 봐. 조명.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일본에 갔던 친구가 나에게 어디 갔어? 보긴 봤어요? 야, 이 미친 아롱이, 너 씨, 새 옷에다가 올라오지 마. 맞아요. 캠방을 할 때, 몰라, 내 캠은 워낙 꾸려서 그런 것도 있지만, 평상시에 몇 배는 더 진하게 그려요. 안 그러면 티가 안 나. 그리나 마나야. 하나 많아요. 그래서 진짜 아이라인 진하게 하고, 섀도우도 이제 아이라인 칠하기 전에 막 베이스를 몇 겹을 깔아요. 그다음에 하이라이터로 이제 콧등을 좀 높아 보이는 효과? 근데 캠은 그런 게 티가 안 나요. 실제로 보면은 와, 화장 괴물이다 막 이러는데 실제로 보면 티가 안 나서. 응? 맞아요. 실제로 보는 거는 보면은 확 티가 나는데 캠방이나 사진에는 별로 티가 안 나, 화장해도. 안녕 제바님. 누군지 모르지만. <laughs> 짜잔, 일본에 갔던 친구가, 아, 나 진짜 왜 보이지? 아, 거꾸로 보여줬어. 바르쉐라는 가수의 앨범을 사줬어요. 아직 뜯지도 않았어. 나 진짜 손이 부들부들 떨려가지고. Trip or Trick이라는 이거는 이거 나온 지 꽤 된 앨범입니다.
그 다음에 이것도. 이야, 완전 잘생겼어. 이거는 바르쉐가 실사를 공개한 지 두 번째 만에 앨범? 뭐라니? <laughs> 자, 첫 번째로 자기 실물을 공개한 게 Butterfly Core인데 그건 내가 일본 갔을 때 사왔고, 이건 그 다음. 순서대로 보자면 그건 이 다음. 얘가 웃긴 게 그동안 내가 일본에 갈 때는 실사 앨범을 한 번도 안 내다가 내가 일본을 다녀오고 나서 첫 앨범이 나왔고, 그 앨범을 이제 일본 갔을 때 사온 이후에 연달아 또 앨범을 냈어요. 존나 짜증나 진짜. 한국에 사는 난 어떡하라고 말고. 그 다음에 이거 최근에 나온 앨범. 완전 이쁘지. <laughs> 빨리 이쁘다고 해봐. 완전 내 얼굴보다 작아 막 이러고. <laughs> 완전 완전 이뻐. 아, 빡치지. 아니, 내가 일본 갔을 때는 나오지도 않다가 일본 다녀온 다음에 연달아 내질 않나. 일본 갔을 때 아예 내지도 않다가 일본 갔다 온 다음에 실사 앨범을 내지를 않나. 속에서 막 부글부글 하죠. <laughs> 뭐 하자는 거야? <laughs> 그런 깊은 빡침이 있었지만 하지만 득템을 했어. 에헤에헤. 안녕하세요, 문화재님 어서오세요. 에헤에헤 부들부들. 근데 웃긴 건 내 친구가 지금 일본에서 이걸 사다 줬잖아요? 걔 갔다 온 다음에 DVD가 또 나왔어. DVD 지금 예약받고 있던데. 장난 아니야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. 얘가 지금 날 갖고 농락하는 것 같아 지금. 내가 지금 한국에 산다고 개무시하는 것도 아니고. 라고 지금 일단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. 이거 뭐야? 쇼핑몰에서 주문을 할지. <laughs> 입술 꽉 깨물, 내가 지금 안 깨물게 생겼어 지금. <laughs> 연달아 이렇게 내가 없을 때 연달아 나오는데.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일본에 갈 계획이 없으므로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. 예약을 해야 될 것 같아. 예약. 예약을 하면 할인을 30% 해준대. 근데 그건 일본인한테 좋은 거지. 난 어차피 배송료로 똑같이 다 나가요. 그래도 할인 안 받는 거보다 나으니까 빨리 예약을 해야겠어. 완전 자랑질 하려고 사왔지. 아니, 아니, 캠방 켰지롱. <laughs> 부럽지? 빨리 부럽다고 얘기를 해. 여보, 얼마나 이뻐. 얼마나 사랑스러워. 나의 바르쉐입니다. 제 거예요, 제 거. 아, 이 코스 옷도 빨리 이제 촬영을 나가야 되는데 따뜻해졌으니까. 아우, 야, 왜 이렇게 목이 답답하냐. 응? 코스 옷을 아예 코트 형식의 코스옷입니다. 왠지 바르쉐가 그동안 입었던 제복하고 분위기가 비슷해서 <laughs> 이러고 샀죠. 하악하. 나에게 단비를 내려준 내 친구 코마야 고맙다. <laughs> 앨범입니다. 일본 가수 앨범이에요. 자랑하려고. 그리고 여성분들이 이번에 많이 지르신 아리따움 키트. 아이섀도우, 블러셔, 하이라이터, 립글로즈까지, 립글로즈인지 립스틱인지 모르겠지만 에헤, 이것도 아리따움의 VIP 가입해서 얻었지롱, 얻었지롱. 근데 지금은 가발이에요. 지금은 가발을 쓸 수밖에 없어요. 예전에 캠방 초기에는 진짜 머리로 했거든요. 완전 탈색 개발세발 해갖고. 근데 지금은 가발을 쓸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원래 염색했던 머리 스타일하고 비슷한 가발을 사와서 쓴 거예요. 뭔지 모르죠. <laughs> 호응 감사합니다. 예전에 근데 진짜 머리였어요. 처음 캠방 할 때는. 지금 가발이라서 이렇게 막 구부러지고 난리 났는데. 그리고 예전에 여기 머리 보면 좀 약간 새카맸어. 캠에서는 얼마나 티가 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여기가 새카말 정도로 진짜 머리였어요. 한창 대학교에서 그러고 다닐 때였지. <laughs> 지금도 조금은 그리워요. 지금 회사 다니느라고 이런 머리는 절대 못하지. 그래서 지금은 약간 갈색 머리로 염색 정도만 하고 다 쳐버렸어요. 그때 막 탈색하고 이래가지고 머리가 계속 상하는 거야. 난 그 머리만 다 잘라내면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두피가 상해버려가지고 그 다음에 나오는 머리들도 막 개발세발로 나와서 그래서 요즘은 그냥 갈색 머리로 냅두고 그냥 계속 자르고 있어. 머리가 정상으로 돌아올 때까지. 에센스도 이제 별로 소용이 없어. 하도 탈색을 막 한 번 할 때 두 번 하고 거기다 염색 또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개털이었어요 진짜. 빗자루였어. 맞아, 빗자루. 그걸로 자른 머리 갖다가 모아가지고 빗자루 만들어서 막 쓸어도 될 만큼 개털이었어요. 지금도 약간 개털인데 그때보단 낫더라. 확실히 탈색을 안 하니까 그때보단 좋아졌어. 세상에. 아우, <laughs> 그때 머리 색깔은 이쁘게 나와서도 머리 털은 정말 왜 미용실에서 녹았다는 표현 하잖아요. 머리가 진짜로 막 흐물흐물 녹았다가 아니라 머리가 개털돼가지고 빛이 안 들어가는 상태. 아, 염색 별로 안 해봤어요? 그게 좋은 거예요. <laughs> 두피는 건강하시겠네. 탈색을 하면 일단 머리 포기해야 돼.
응? 재미로 방송하죠. 왜냐면 회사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. 회사도 따로 다니고 있고, 난 대학 전공도 했기 때문에 굳이 별풍으로 돈을 벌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어요. <laughs> 게임 방송은 그 수채 알지? 쯔꾸르 게임 중에 수채 맞나? 그 제작자가 신작 낸 거를 누가 번역했다는데 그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누가 번역한 건지 모르겠어요. 그거 있으면 이따 저녁 때 할 수도 있어요. 저녁 때. 저녁 때는 시간 있으니까 오늘은. 앞으로는 일주일에 2번 정도 방송하지 않을까. 많으면 두세 번. 그 게임 좀 찾아봐요. <laughs> 내가 안 찾고 막 찾아달라고 막. 빨리 찾아와. 찾아오면 내가 할게. <laughs> 나도 게임 하고 싶어. 근데 제목도 뭔지 모르고 누가 번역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 어디 들어본 적 있어요? 다른 BJ가 실황을 한 것 같긴 한데 나 자세히는 모르겠어. 네, 그때 놀러오세요, 문화재님. 볼 수 있는 게 다행이에요. 미안해. 아무리 그래도 나는 먹고 사는 문제가 더 크기 때문에 회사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. 방송보다는. 쉴 때야 할 일이라고 이력서 쓰는 것밖에 없었으니까. 이력서 쓰고 병원 다니고. 그래서 게임 방송이랑 이거저거 더빙도 많이 했었고 그랬지만 지금은 얘기가 다르지. 나 이제 내가 먹고 사는 문제랑 내가 관리해야 되는 환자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. 붉은 숲의 마녀 실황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다른 분이 한 실황 같은 경우에는 두 분 걸 봤어요. 잘하시더라. 나보다 낫던데. <laughs> 이 영상을 순간순간 움찔하며 지우고 싶어졌을 정도로. 그분들 덕분에 테스트는 잘 한 것 같아. 사실 내가 다른 분들이 하는 붉은 숲의 마녀 실황 찾아간 이유가 그분들 실황을 보고 싶었던 것도 있었지만 테스트를 해주실 분이 필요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테스트를 부탁하긴 했지만 내가 그 사람들이 실제로 게임하는 걸 본 건 아니잖아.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이 어떻게 플레이를 하나를 보고 싶어서 들어갔던 거고, 두 분 잘 하시더라고. 근데 진행딩 보고 다들 반응이 똑같아. <laughs> 왜 이렇게 허무하냐고. 나도 그랬어요. 진엔딩 보고 막 제작자님한테 막 메일 보내고 싶었어. 어떻게 된 거냐고. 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. 근데 차마 그러진 못하고 그냥 그분이 신작을 빨리 만들어서 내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작을 만들고 있어요, 그분이 지금. 신작을 만들고 있으니 도키도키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.
그리고 네, 그것도 알려주려고 방송을 켰다. 내가 번역을 하나 더 맡았어요, 지금. 제작자님하고 얘기가 잘 돼서. 내가 제작자분을 3명을 컨택했는데, 붉은 숲의 마녀 빼고, 두 분은 날 칼거절했어. 아, 칼거절이 아니지. 나하고 졸라 밀당을 하다가 기승전 안 된다고. 허가 못한다고. 존나 때리고 싶더라. 몇 시간을 진짜 그분들하고 밀당을 장난 아니게 했어요. 번역해도 되냐, 어떤 식으로 번역을 할 거냐, 이래서 대화를 엄청 많이 했는데,
인피니티 린님 별풍선 감사드립니다. 소중히 간직할게요. 감사합니다.
근데 결국엔 안 된다고. 볼륨 조절 좀 하자. 근데 안 되는 이유가 납득이 되는 이유여서 괜찮았어요. 애완동물 강아지 키우고 있습니다. 아롱이라고. <laughs> 일본에 갔다 온 친구가 역시 사다 준 롤케이크입니다. 이게 로손이라는 일본 편의점에서 파는 롤케이크예요. 그 로손이라는 편의점이 이 롤케이크로 핫해. 진짜 맛있고 시즌별로 new 신상이 나와요. 이번에 나온 신상이 리라쿠마 캐러멜 롤케이크인데, 근데 나는 플레인 말고 롤케이크는 잘 안 먹어서 아롱이 포크에 찔렸어. 이 또라이가. <laughs> 이 또라이가 <laughs> 왜 와서 포크에 찔려? 응? 안 상했지. 계속 냉장 보관했으니까. 근데 귀국하기 직전에 샀을 거예요. 그리고 나도 어제 받았나? 그럴걸. 아무튼 아이, 아롱이 꺼져봐. 진짜 제발 좀 꺼져. 점심 안 먹었어? 나 먹는 거 보고 염장 당해. <laughs> 그동안 내가 님들한테 당한 염장을 생각하면 내 게임 실행하고 있는데 막 자기 치킨 먹고 있다고, 씨. 죽을라고. <laughs> 내가 얼마나 열받았는 줄 알아? 오늘 그 서름을 갚아줄 거야. 안녕하세요, 황금언니. 어서오세요. 케이크 흥분했어. 옷은 잘 샀는데 걔한테 액세서리를 내가 부탁을 안 했어. 막 장갑이나 레이스 장갑이나 막 모자라던가 만들어야겠네. 흑인님도 그랬고 다른 누군가도 그랬을걸요? 치킨이 제일 많았어, 염장 중에서. 응. 롤케이크 벗었는데. 아, 나한테 당했다고? 하긴 나도 실랑을 하면서 엄청 뭘 먹잖아. 근데 그게 내가 저녁을 안 먹고 실랑을 해서 그래요. 시간을 어중간하게 시작해가지고 6시에 밥 먹기 좀 이르지 않나? 난 보통 7시, 8시에 먹거든. 근데 그때 한창 실랑을 할 때잖아. 그래서 엄청 배고파요. 롤케이크 이거 봐! 도지마롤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. 일본의 롤케이크는 대부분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.
근데 나는 도지마 롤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도지마 롤 먹고 난 솔직히 별로 좀 실망했어. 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닌 거야. 근데 너무 그냥 푸석푸석? 약간 푸석한 느낌이 들어서 도지마 롤. 근데 이거 로손 롤케이크 고작 몇백 엔 하는 로손 롤케이크. 몇백 엔 하면 한 2, 3천 원 한다는 거예요. 아, 2, 3천 원도 안 돼. 2,000원 정도? 이 롤케이크 존맛. 진짜 시트가 약간 쫀득하면서 입안에 들어가면 사르르 녹는? 쫀득한 듯한데 입안에 들어가면 없어져. 크림도 막 식물성 크림은 막 미끄덩미끄덩하고 난 비린내 나서 싫어하거든요. 동물성 크림이 들어있어. 입에서 확, 확, 확 녹는. <laughs> 이게 진짜 먹고 싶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살 수가 없잖아. 오는 동안 상해버리니까 그야말로. 근데 친구가 이번에 오면서 사다 줘가지고 계속 냉장 보관도 하고 자를 겁니다. 나 왜 이렇게 화질 꾸려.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씨, 뜯어졌어. 이쁘게 안 잘라져. 나는 뭐 먹을 때. 안 보여. 보이지도 않아. 달큰한 냄새가 나요. 은은하게 달큰한, 막 엄청 단내 이런 거보다 아롱이 꺼져라. 달큰한 냄새. 아롱아, 이거 내 새 옷이야. 내려가. <laughs> 좀. 새 옷에 오늘 개털 묻히지 마, 제발. 아무튼 도지마 롤처럼 생겼어요. 그러니까 그 롤케이크 시트는 조금만 하고 그 안에 크림으로 가득 채운. <laughs> 미친 것 같아. 응. 아롱이 역으로 씨. 얘가 이거 진짜. 왜 일반 롤케이크는 그냥 뭔가 식감이 카스테라 같잖아, 그냥. 뭐랄까? 그러니까 입안에서 그냥 부서지는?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녹는 게 아니라 그냥 입안에서 부슬부슬 흩어지는? 그냥 그런 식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일단 되게 촘촘해서 쫀쫀해. 시트가 되게 쫀쫀해요. 뭐랄까? 약간 찹쌀을 섞은 것 같은, 밀가루에 찹쌀을 섞은 것처럼 쫀쫀해. 근데 막상 입에 들어가면 슬슬 녹아요. 스르륵 녹아요. 부서지는 게 아니라. 맞아, 맞아, 맞아. 난 푸석푸석한 식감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이건 푸석푸석하지가 않고 지들끼리 쫀쫀하게 뭉쳐있다가 입안에 들어간 순간 스르륵 녹는? 아, 나 진짜 먹고 싶었어. 아, 화질 너무 꾸진 게 아쉽다. 진짜 맛있는데. 아, 나이스 캐치. 진짜 맛있어. 아이, 신나. 맛있겠지, 맛있겠지. 도지마롤보다 훨씬 맛있다. <laughs> 도지마롤 별로야. 먹지마. 돈 아까워. 도지마롤이 이거의 10배 가격이에요. 거의 18,000원 한 롤에. 크지도 않은 게. 그냥 살 때는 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하고 샀다가 도지마롤 내가 후기 올려놨지 영상. 그냥 아침 8시에 <laughs> 8시부터 롤케이크를 막 처묵처묵한. 별로였어. 이게 훨씬 맛있어. 염장당해라 염장당해라. 크림 생크림 가득 맛있겠지. <laughs> 입천장에 달라붙어갖고 당황했네. 아니 이 사람들이 왜 이래? 아주 저주를 퍼붓는구만. 그래 내가 포크 부러져서 위에 들어가서 아주 그냥 평생 방송도 못하고 그렇게 살라고 아주 저주를 해라. 오리고기? 나도 줘! 왜 님만 먹어요? 흑일이님만 왜 먹어요? 나도 줘. 나도 줘. 나도 오리 줘. 나 완전 좋아하는데 오리 훈제. 소고기구, 아니 이 사람들 왜 자꾸 고기를 염장을 해? 자취하는 난 고기를 먹기 힘들단 말이야. 자취하는 난 고기를 먹기 힘들다고. 번거로워. 배가 부르다. 이것만 먹고 일단 그만두죠. 내가 이래서 먹방을 잘 못하겠어. 오늘은 점심을 먹은 탓도 있지만 지금 몇 시예요? 잠깐만. 우리 시계가 고장나서 점심 먹은 지 꽤 됐는데 12시 한참 넘어서 12시 반쯤에 점심을 먹었거든요. 배가 아직 안 꺼져가지고. 내가 이래서 먹방을 못해요. 양을 많이 먹는 건 힘들어. 칼로리가 높은 거를 조금씩 먹어서 살은 찌지만 음식을 많이 먹는 건 못해. 위 터질 것 같아. 아, 배불러. 진짜 배가 불러요. 아직 세 조각, 세 조각, 세 조각 남았는데. 아, 다 짜. 더 이상 먹었단 토하겠다. 이건 배고플 때 먹어야 정말 더 맛있는 것 같아. 일본에서 내가 이걸 먹었을 때 정말 맛있다고 느낀 게 원래 맛있기도 하지만 진짜 하루 종일 엄청 걸어 다녔어요. 아, 진짜 말도 못하게 걸어 다녔지.
시부야, 이케부쿠로, 하라주쿠 이런 게 사실 전철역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떨어져 있긴 한데 걸어 다녀도 될 거리거든요. 그냥 어차피 구경하면서 걸어 다니자 했다가 한 하루에 진짜 적어도 한 7, 8역 거리를 걸어 다닌 것 같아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해야 되냐. 사당역에서 저 멀리까지 걸어갔다고 보면 돼요. 한 삼성역까지. 그것 계속. 도중에 쇼핑하러도 들어가서 또 걷고 막. 여러분 일본 좋아요. 나 이번에 일 계속해서 돈 모아가지고 또 일본 갈 거야. 그땐 다리가 아팠어. 딱 진짜 호텔 들어와서 다 화장실 가서 발부터 씻었어. 찬물에. 와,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더라. 그렇게 진짜 찬물 딱 끼우는 순간 아파. 고통이 막 밀려와. 근데 동시에 엄청 시원해. 삿포로 가고 싶어요. 근데 삿포로엔 내가 가고 싶은 곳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관광지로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막상 가진 않을 것 같아. 아롱짜응. 우익들 테러? 아, 그런 거? 근데 하긴 우리도 뭐 관광객들 보면 중국인인지 일본인지 대강 티가 나잖아요. 일본 가서도 마찬가지야. 일본하고 한국 사람하고 구별이 어느 정도 돼. 그래서 처음에 그랬지. 일본 처음 갈 때는 괜히 역사 문제 들먹이는 게 아닌가. 근데 그런 사람 한 명도 없었어. 한 명도 없어요. <laughs> 정말 극소수의 경우고, 그건 정말 거의 없는 경우고, 일반적으로 여행 가는데 뭐 그걸 테러할 사람이 있어. 뭐 외국 사람들이 와서 자기네 물건 사주면 자기네 경제 발전도 하고 좋은 거지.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꾸 일본 관광객, 중국 관광객 유치하려는 것처럼. 응? 우익들 테러? 응. 주의할 필요는 있지만 그거에 겁먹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. 그거에 지레 겁먹고 그럴 필요가 있을까? 좋은 것만 생각해야지. 그리고 그건 근데 진짜 극소수의 경우고 아키하바라 이런 데는 오히려 더 없을걸요. 걔네들은 그럼 오히려 지네가 우익 테러 이런 거 하지 말자고 막 그러잖아. 우리나라 물건 사러 온 사람들한테 무슨 짓이냐고. <laughs> 덕후로 동의. 덕심은 어디서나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비정상적인 사람이 있는 반면에 좋은 사람들도 많으니까. 캠방은 이걸로 종료를 하고. 뭐예요? 야매? 야매 뜻한, 뭔 소리야. 캠방은 이 정도로 하고 쯔꾸르 게임을 하도록 합시다.